GOODTV 호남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익산시 기독교연합회가 제46차 정기총회를 열고 신임원을 선출했습니다. 13일 제1산정현교회에서 열린 이번 정기총회에는 익산 지역 목회자들이 참여해 익산시 기독교 발전을 위한 마음을 함께했습니다. 이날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라는 주제로 설교에 나선 순복음중앙교회 김바울 목사는 동성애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차별금지법, 평등법 등 우리 사회와 교회를 흔드는 동성애 관련된 악법을 저지하는데 우리 목회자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길 바란다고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어진 회무에서는 이리팔복교회 김창주 목사가 신임 회장으로 선출되며 임원 구성을 마쳤습니다.
사회가 혼란한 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한마음 한뜻 돼서 다시 이제 복음의 기치를 들고 열심히 이제 예수 정신 가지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한마음 돼서 복음화 이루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취임사에서 김창주 신임 회장은 항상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연합회를 이끌어 나가겠다며 현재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응하고 신앙의 기본을 세우기 위해 익산 지역 교회의 마음을 모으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비전을 전했습니다.